저희에게 긍정의 힘을 주는 특별 수업 한번 보실래요?
저는 요즘 친구들에게 춤을 가르쳐주고 있어요. 문화는 조금 다를지라도 같이 춤을 추면서 우리 모두 흥으로 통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.
설명이 많은 수업이라 소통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았어요. 하지만 열정으로 똘똘 뭉친 우리에게 소통은 문제가 아니더라고요.
같이 그림을 그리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아이디어들이 나와요. 가르쳐주러 간 제가 오히려 많은 걸 얻어간 느낌이에요.